안녕하세요. 박형아는 뜨개쟁이입니다. 이번에는 싸롱실을 이용한 핸드폰 케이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 싸롱실 한 볼, 미니 가죽 바닥, 그 외에 코바늘, 가위, 돗바늘, 줄자와 단수 표시링이 필요합니다. 코바늘은 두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손놀림에 따라서 선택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완성품 소개를 먼저 하겠습니다. 지금 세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이건 이용한 코바늘, 그리고 손놀림에 따라서 저희가 각기 다른 세 가지를 준비해 봤습니다. 하얀색은 먼저 5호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빨간색은 6호 코바늘, 그리고 이제 보라색은 똑같이 5호 코바늘을 사용을 했지만 손놀림을 조금 느슨하게 해서 만들어 보았습니다. 완성된 사이즈는 폭이 13에서 15cm, 그리고 높이는 한길긴뜨기 부분이 15cm 정도, 그리고 위에 짧은뜨기 3단이 1.5에서 2cm 정도로 맞춰주시면 됩니다. 각기 손놀림이 다르기 때문에 코수나 코바늘을 이용을 해서 사이즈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각기 다른 손놀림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키지 안에 포함된 도안을 보시면서 바닥을 50코 또는 44코로 조정하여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바닥뜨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6호 바늘을 사용을 했고요. 바닥은 총 50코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시작 구멍은 이쪽, 여기에서 시작을 할게요. 실 잡으시고 처음 시작합니다. 시작이 됐고요. 기둥코 하나 세우시고 짧은뜨기를 합니다. 하나 했고요. 한 번 더 들어갈게요. 그래서 지금 여기 구멍 하나에 총 짧은뜨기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똑같이 옆에도 짧은뜨기 두 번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안과 같이 옆면, 옆부분을 총 구멍에 2개씩 짧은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가로 부분 5 구멍은 짧은뜨기 2개씩 들어가고요. 이제 이 옆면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5 부분은 짧은뜨기를 3번씩 해줄 거예요. 이렇게 3번이 들어갔고요. 그 옆에도 3번 하겠습니다. 지금 이 코너 5 구멍은 짧은뜨기가 3개씩 들어갔습니다. 이제 또 다시 이 윗부분과 같이 다음 5 구멍은 짧은뜨기 2개씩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옆면 구멍 5개 남았어요. 여기에도 똑같이 이 부분과 같이 짧은뜨기 3개씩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세 코 했고요. 이제 한 바닥면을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매 단을 마무리할 때마다 빼뜨기를 할 건데요. 빼뜨기 위치 알려드릴게요. 지금 항상 빼뜨기는 그 단의 첫 코에 합니다. 지금 그 첫 코는 여기 보시는 요 부분 해서 실을 가져와서 빼뜨기를 합니다. 지금 바닥이 50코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바닥이 끝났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짧은뜨기를 또 한번 쭉 둘러줄 거예요. 시작하겠습니다. 짧은뜨기는 사슬 하나 기둥코 올립니다. 그리고 짧은뜨기는 바로 기둥코와 연결되어 있는 바로 밑에 코, 여기에 바늘을 넣어 짧은뜨기를 합니다. 실 두 개를 한 번에, 그리고 첫 코를 알아볼 수 있게 저희가 빼뜨기가 좀 수월할 수 있도록 단수 표시링으로 첫 코에 이렇게 걸어두겠습니다. 코수 변화 없이 매 코마다 짧은뜨기를 한 번씩 합니다. 짧은뜨기로 이렇게 한 단을 계속 쭉 떠줍니다. 이제 마지막 코이고요. 저는 약간 손놀림이 이렇게 좀 빡빡한 편이라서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코바늘이랑 요 바닥 코수를 이제 각기 다르게 만들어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코까지 왔고 이제 단을 마무리하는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저희가 첫 코 잘 알아볼 수 있게 단수 표시링을 했었죠. 그래서 요 단수 표시링 한 부분에 단을 마무리하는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닥하고 짧은뜨기 한 단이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가방 모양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니까요. 모양을 약간씩 잡아주면서 계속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한 단을 마무리했습니다. 그 다음 한길긴뜨기 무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한길긴뜨기는 사슬 3개가 기둥코 역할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이번 작품에서는 이렇게 빼뜨기 하는 부분에 요 공간, 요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사슬코 2개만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사슬코 하나, 둘. 그리고 한길긴뜨기 같은 경우에는 요 기둥코가 한 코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빼뜨기를 할 때 첫 코를 알아보기 쉽게 하도록 또 요 부분에 단수 표시링을 해줄 거예요. 사슬뜨기 하나, 둘. 두 번째가 첫 코가 되기 때문에 요 부분에 단수 표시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코 하겠습니다. 한길긴뜨기는 바늘에 실을 한번 감아주고요. 코에 들어갔다가 실을 끌고 나온 다음에 앞에서부터 감아서 두 개 빼주고 감아서 두 개를 뺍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 코, 두 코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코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지금 코 하나마다 하나하나씩 한길긴뜨기를 쭉 해서 마지막 코까지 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방 옆면 모양을 조금 잡아주시면서 한길긴뜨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지금 마지막 코까지 한길긴뜨기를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요 단을 마무리하려면 첫 코에 빼뜨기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가 아까 단수 표시링으로 표시해 두은 요 첫 코에 빼뜨기를 하겠습니다. 사슬뜨기를 한 부분이라서 조금 바늘 들어가는 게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최대한 힘을 빼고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지금 한길긴뜨기 한 단 무늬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한길긴뜨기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가 볼게요. 똑같이 사슬뜨기를 두 개 해줍니다. 하나, 둘. 그리고 요 기둥 자체가 첫 코가 되기 때문에 두 번째 사슬에 단수 표시링을 해줍니다. 그래서 요 단수 표시링 한 곳에 또 한 바퀴 쭉 둘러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요게 기둥코이자 첫 코가 되었고요. 두 번째 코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로 옆면을 다 떠보았습니다. 저는 14단을 떴는데요. 길이 체크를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약 15.5cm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바로 짧은뜨기로 넘어가 줄 거예요. 마무리하겠습니다. 단 빼뜨기까지 해서 14단을 마무리했습니다. 다음은 핸드폰 케이스의 윗부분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3단의 짧은뜨기를 할 거고요. 2단째에는 짧은뜨기를 하면서 끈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줄 겁니다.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짧은뜨기 1단 시작하겠습니다. 짧은뜨기는 사슬코 하나를 기둥코로 올려주시고요. 사슬코와 바로 연결된 아랫부분에서 바늘을 넣어 짧은뜨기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이제 빼뜨기를 하기 쉽게 항상 첫 코에 단수 표시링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줍니다. 이제 짧은뜨기 한 코가 완성을 했고요. 이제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이렇게 해서 또 한 바퀴를 쭉 둘러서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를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짧은뜨기 1단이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되었어요. 마지막 코까지 뜨고 이제 첫 코를 표시해둔 단수 표시링을 뺀 다음에 단을 마무리하는 빼뜨기를 합니다. 짧은뜨기 두 번째 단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과 같이 짧은뜨기 2단은 짧은뜨기를 하면서 가방에 끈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줄 겁니다. 이 이제 구멍이 들어갈 부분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제 저는 바닥을 50코로 만들었기 때문에 양쪽으로 나누어서 25코, 25코 나누어서 양 끝에 끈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지금 44코로 바닥을 만드신 분들은 양쪽을 나누었을 때 22코, 22코 이렇게 나누어서 가방 끈이 들어갈 구멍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뜨는 코바늘의 편물은 뜨시다 보면은 약간의 중심축이 살짝 오른편으로 옮겨갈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뜨시는 분들마다 이 구멍의 위치가 약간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꼭 그 위치를 체크를 하셔서 구멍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가방 끈이 들어갈 부분을 단수 표시링으로 표시를 해 두었고요. 짧은뜨기 2단째를 시작하겠습니다.
짧은뜨기는 사슬코 하나로 기둥코를 세우고 사슬코와 바로 연결된 바로 밑에 단에 바늘을 넣어 짧은뜨기를 완성합니다. 그리고 항상 첫 코에 단수 표시링을 해주시고요. 첫 코 떴습니다. 두 번째 코, 세 번째 코 했고요. 저희가 그 짧은뜨기 2단째는 가방끈이 들어갈 구멍을 만든다고 했죠. 그래서 지금 단수 표시링으로 해둔 곳이 구멍을 만들 곳이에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쭉 해서 단수 표시링 바로 앞부분까지 짧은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 구멍을 만들 단수 표시링을 해놓은 바로 앞코까지 짧은뜨기를 했고요. 이제 이 부분은 사슬뜨기를 합니다. 그리고 단수 표시링이 표시되어 있는 다음 코에 짧은뜨기를 다시 합니다. 이렇게 해서 보면 단수 표시링을 한번 빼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끈이 들어갈 작은 구멍이 만들어집니다. 다시 짧은뜨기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쭉 짧은뜨기를 한 다음에 구멍을 만들 앞부분까지 짧은뜨기를 또 하겠습니다. 두 번째 구멍을 만들 이 부분까지 짧은뜨기를 했어요. 그리고 단수 표시링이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은 사슬뜨기로 대체를 해주고요. 짧은뜨기와 사슬뜨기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전체적인 그 코수 50코는 전혀 변동이 없습니다. 단수 표시링을 한 그 다음 코에는 다시 짧은뜨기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2단 끝까지 왔고요. 그리고 항상 단을 마무리할 때는 빼뜨기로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첫 코를 표시해둔 단수 표시링을 뺀 다음에 그 부분에 바늘을 넣어 단을 마무리합니다. 단수 표시링도 빼줄게요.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가방이 들어갈 구멍이 만들어졌습니다.
드디어 이제 짧은뜨기 한 단만 남았어요. 똑같이 사슬 하나 기둥코로 해주시고요. 바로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에 바늘을 넣어 짧은뜨기 첫 코를 완성합니다. 항상 했듯이 첫 코 단수 표시링으로 표시해 주시고 짧은뜨기 세 번째 단을 뜹니다. 지금 이렇게 뜨시다 보면은 이제 여기 구멍 아래에 사슬로 건너뛴 부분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바늘을 그냥 요 구멍 사이로 넣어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구멍이 남아있죠. 이제 벌써 두 번째 <laughs> 구멍까지 왔고요. 아까 앞에 첫 번째 구멍하고 같이 요 사슬뜨기 한 부분은 요 구멍에 넣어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해서 세 번째 단이 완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또 단을 마무리한 다음에 실밥 정리를 하겠습니다. 짧은뜨기 3단을 마무리하고 이제 실밥 정리를 해줄 건데요. 원래 이제 기존에 하던 것처럼 똑같이 첫 코에 빼뜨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한 15cm 정도 넉넉하게 실을 남겨서 자릅니다. 그래서 요 구멍 사이로 실을 빼낸 다음에 돗바늘 연결을 해서 요 뒤쪽으로 사이사이 실을 숨겨줍니다. 웬만해서는 실밥이 풀어지거나 실이 풀리지는 않으니까요. 이렇게 넣어서 실을 어느 정도 숨겨준 다음에 이 부분을 이렇게 잘라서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실밥 정리까지 모두 끝냈고요. 케이스의 몸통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끈 만들기를 할 거고요. 이 끈은 이중사슬뜨기라고 해서 도안에도 그림으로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끈뜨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가방끈 뜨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방끈은 이중사슬뜨기로 뜰 거고요. 이중사슬뜨기 같은 경우에는 그 완성된 길이, 그 길이의 3배 정도 되는 길이의 꼬리실을 남긴 다음에 이중사슬뜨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가방끈을 약 100cm, 1m로 했기 때문에 꼬리실을 총 3m를 남길 거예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한 배, 두 배, 세 배. 그래서 꼬리실을 이렇게 남겨줄 거예요. 이렇게 꼬리실을 300cm 정도 남긴 다음에 이중사슬뜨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작 고리를 만들어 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이중사슬뜨기는 요 꼬리실을 먼저 바늘에 한번 걸어요. 그러면 바늘에 실이 두 개가 걸려 있죠. 이거를 한 번에 뺍니다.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꼬리실을 바늘에 한번 걸고 두 줄을 한꺼번에 뺍니다. 꼬리실을 걸고 꼬리실을 걸고 또 두 줄을 한 번에 뺍니다. 꼬리실을 걸면 이렇게 바늘에 두 개가 걸려 있으니까요. 요거를 한꺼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쭉 떠서 100cm 가량 뜬 다음에 또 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꼬리실을 걸어주고 빼고, 꼬리실을 걸어주고 빼고, 꼬리실을 걸어주고 빼고 해서 지금 원하는 만큼의 길이의 가방끈을 완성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돗바늘로 조금 정리하기 쉽게 실을 좀 잘라줄 거예요. 이렇게 실이 두 줄이 있죠? 이거를 한꺼번에 요 구멍 사이로 빼내서 매듭을 지어줍니다. 그리고 요 실을 돗바늘에 연결을 해서 실밥 정리를 해주세요. 돗바늘에 실을 끼워서 이제 실밥 정리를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이사이 땀으로 넣어서 실밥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사슬뜨기 땀처럼 <laughs> 보여서 이렇게 실밥 정리한 티가 많이 안 나거든요. 이렇게 해서 실밥 정리를 하고 나머지 부분을 좀 짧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해서 가방끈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방 몸통과 가방끈까지 완성을 했습니다. 이제 가방끈을 가방 몸통에 연결을 해줄 건데요. 저희가 이제 아까 만들었던 가방끈 구멍으로 끈을 넣어서 묶어줍니다. 각자 편한 방법으로 끈을 묶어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한 번만 묶었습니다. 가방끈까지 연결을 해서 이렇게 가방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